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멀리 떠났다가 한 주가 되어 주님의 날 주님께로 나왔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 나왔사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맞아주시옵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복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죄에 매여 살던 우리들 주 안에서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 정결케 하시고 죄에서 자유케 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하옵고, 병든 마음, 상한 마음 우리 주님께서 고치시고 치료하시는 거룩한 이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아무것도 바랄 것 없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소망으로 충만해지는 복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예배할 때에 주님 영광 받으시고 주님께 온 마음과 뜻과 정성 다해 예배할 때 우리에겐 한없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늘의 보고를 열고 은혜로 충만케 채우시는 귀하고 복된 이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성도의 교제는 기쁨의 교제요 아름답고 행복한 교제로 충만해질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성도님들 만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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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서 오고 가는 아름다운 대화들 속에 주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옵시고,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성령의 교통하심 속에서 충만해지는 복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이 하루를 이 새벽 시간부터 저녁 시간까지 부탁하오니 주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섬기는 모든 분들 위해 강건함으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한날을 주님께 맡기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열왕기상 3장 16절부터 28절, 16절부터 28절 다 같이 함께 보십니다. 그때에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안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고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여자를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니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 예배하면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나라의 역사를 보면 고려의 역사가 있는데 고려시대에 거란의 침략이 있게 되죠. 송나라와 거란과 그리고 고려, 이 세 나라가 있었던 때인데, 압록강 그 쪽으로 만주 여기가 전부 다 거란족이 지배하고 있었어요. 이제 거란이 1차, 2차, 3차 동안 침입을 해오는데 이제 3차 때였죠. 2차 침입에서 거란은 지금의 신의주 압록강 건너 강동 육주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개경 수도로 들어가서 왕을 잡으려고 했었죠. 근데 강동 육주가 뚫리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2차 침입 때 우회를 해서 다른 곳으로 돌아서 강동 육주를 피하고 개경으로 바로 공격을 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개경이 정복을 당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이제 거란에 사실은 무릎을 꿇게 되죠. 그래서 겨우겨우 우리 고려의 왕이 거란의 왕에게 친히 가서 배웁겠다. 가장 치욕적인 일이라고 그래요. 그렇게 이야기를 전달해서 거란족을 돌려보내는데 3차 침입이 와요. 아니, 왕이 가서 만나겠다고 해놓고는 안 만나는 거예요. 3년, 4년, 5년, 6년이 돼도 안 만나죠. 그러니까 거란에서 화가 나서 3차 침입을 하게 되는데 소배압이라고 하는 장수를 통해서 10만 대군을 이끌어 보내게 돼요. 근데 여러분, 어마어마한 대군 아니겠어요? 10만. 그때에 이제 강감찬 장군이 71세였는데 이 거란족을 대적해서 싸우도록 총사령관으로 세움을 받게 되어지지요. 여러분, 이렇게 10만 대군과 전쟁을 하는데 강감찬 장군은 장군이 아니라 문관이었어요. 그러니까 펜을 굴리는 행정하고 이제 왕의 신하로서, 여러분 그냥 이 문관으로서 글 쓰는 거, 펜을 굴리는 사람이었지 한 번도 전쟁에 나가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여러분 이 사령관이 돼가지고 거란의 10만 대군을 싸우는 거예요. 참 놀라운 일이죠. 무관이라고 그러거든요. 무술을 배워서 전쟁을 치르는 장수들을 무관이라고 하는데 무관이 아니라 문관이었어요. 근데 이 강감찬 장군이 나가서 싸우는데요. 어떻게 싸우는지 아세요? 자, 거란의 10만 대군을 거느리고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는 이 얘기를 듣고 강감찬은 어떻게 했느냐 하면 압록강 저 꼭대기 상류에 군사들을 보내가지고 얼음을 깨요. 얼음을 깨고 소가죽으로 뚝을 만들어요.
이미 소배압이라고 하는 거란의 장수의 전략을 다 간파를 한 거예요. 2차 침입 때 강동 육주가 너무 강해서 거기를 뚫지 못하고 돌아왔으니 이번에도 분명히 얼음이 얼은 12월에 쳐들어왔으니까 저 압록강 상류 쪽으로 우회를 해서 강동 육주를 피해서 올 거다 하는 걸 알았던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강동 육주를 피해서 압록강 얼어있는 그 얼음 위를 말을 타고 달려오는 거예요. 미리 예비해 놓았던 강둑을 확 열어서 물이 그냥 강에 흘러가게 하니 여러분 그 말을 타고 오던 거란의 군사들이 어떻게 됐겠어요? 거기서 한바탕 거란은 크게 당합니다. 그러지만 워낙 대군이기에 군사를 거느리고 달려가지요. 어디로 갔을 것 같아요? 2차에도 그랬거든요. 거란의 목표는 개경. 그 사람들은 왕을 잡으면 전쟁은 끝이다. 항상 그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걸 간파해요. 그리고 2차 침입 때 거란과 싸웠던 경험이 있는 두 장수를 불러서 그들에게 개경으로 뒤쫓아가 거란을 치게 만들어요. 그러자 여러분 개경 앞에서 거란은 된통당해요. 그리고는 도저히 안 되겠다, 회군하자, 돌아가자 하고 돌아가는 길목에서 강감찬 장군은 귀주 대첩이라고 하는 유명한 대첩을 벌이게 되어져서 거란을 완전히 진멸해 버리죠. 이 사건 이후에 100년 동안이 평화로웠대요. 거란과 그쪽에서는 절대로 이 고려를 침입하지 못했다는 말이지요. 제가 여러분 이야기를 왜 하는 걸까요? 역사 이야기를. 10만 대군, 20만 대군, 아무리 대군, 여러분 기마병으로서 그들이 아무리 기동력이 있고 그리고 강한 군사들이라 할지라도 무엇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더라. 여러분, 사람이 지혜 앞에서는 당할 자가 없어요. 지략이 있었기 때문에 이긴 거예요. 무관이 아니라 힘이 아니라 지략으로 이긴 전쟁이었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보면 너무 잘 아는 이야기예요. 이 교회 다니지 않는 아이들도 다 알고 학교에서 이런 얘기를 참 많이도 하고요. 이 솔로몬의 지혜로운 판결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잘 아는 이야기예요.
참 얼마나 지혜로운 판결입니까? 하나님께서 너에게 지혜를 주겠다 약속하시더니 분명히 약속을 지키셨어요. 솔로몬에게 오늘 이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면, 봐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켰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 사건을 여기 기록했어요. 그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뭘 약속했죠? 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했을 뿐만 아니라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화도 내가 네게 주리라 그랬잖아요. 자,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지혜를 주겠다고 했으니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줬다 봐라 하는 사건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 이야기는 뻔해요. 봐라, 솔로몬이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화도 하나님께서 주지 않냐? 하나님은 약속한 대로 주시는 분이야. 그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에게 약속을 따라 틀림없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은요 틀림없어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여러분 이 지혜를 통해서 이 솔로몬이 멋지게 판결을 하자 오늘 마지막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느냐 하면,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이 뭐 대단한 장수였습니까? 뭐 솔로몬이 뭐 핵폭탄을 만들었나요? 예? 처음부터 로켓을 만들었나요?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대단한 무기를 만든 것도 아니고 개발한 것도 아니고요. 대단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왜 사람들은 솔로몬을 두려워하는 거죠? 왜 솔로몬을 여러분 두려워하며 솔로몬에 대해서 함부로 하지 못하고 그 앞에 무릎을 꿇는 거죠? 이제 이어서 나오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라니까요. 솔로몬을 온 백성이 두려워했을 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솔로몬을 두려워했어요. 왜 솔로몬을 두려워했을까? 이유는 하나예요. 그 지혜가 탁월해요. 그의 지혜가 너무너무 놀라워요.
그래서 솔로몬 앞에 두려워했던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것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세상에서 가장 두려운 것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힘으로도 능으로도 할 수 없는 것, 지혜가 풀어가고 해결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참 이 지혜는 놀라운 거예요. 이 지혜는 누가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면 여러분, 우리가 이 지혜를 얻어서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자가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힘 있는 자보다, 많이 가진 자보다, 여러분 권력과 권세보다, 여러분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지혜다. 이것보다 강한 것이 없다. 여러분, 지혜로우면 사람들은 함부로 대할 수 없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 지혜 중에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지혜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잠언서에서 솔로몬은 지혜를 말합니다. 솔로몬이 말하고 있는 잠언서의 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지혜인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미 하나님께서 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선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 중에 지혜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에 대한 이야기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이 말씀의 핵심이신 예수님이 지혜 중에 지혜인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사세요. 그보다 더 지혜로움이 없습니다. 이 세상이 지혜로운 것 같아도 이 세상의 지혜는 마지막은 멸망입니다. 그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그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이에요. 여러분, 이 길을 가면 그 누구도 우리를 함부로 대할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가장 이 세상에서 강한 자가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큰 소리 친다고 강한 자가 아닙니다. 권력이 있다고 강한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앞에서 그 누구도 당할 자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 지혜이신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셔서 누가 예수님을 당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함정을 파고 모함하고 그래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지혜를 통해서 이기고 승리하셨던 우리 주님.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주님의 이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와 지혜를 기억하면서 십자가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지혜를 달라고 주님 앞에 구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를 당하거든 막 흥분해하지 마시고, 어떤 문제를 당하거든 그것 때문에 막 여러분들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세요. 지혜가 힘이고 능력이고 권세보다 더 강하고 이 세상에 지혜만큼 강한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면 어떤 문제든 다 풀리고 해결되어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보잘것없는 것 같지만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은 가장 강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 안에서, 예수 안에서 지혜롭게 살아가시면 여러분, 세상은 교회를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지혜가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축복해요. 지혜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풀어나가고, 여러분 우리의 삶의 인생의 문제들이 지혜 앞에서 술술 풀려나가는 지혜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하고 구하는 자에게 후히 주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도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복된 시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주여 삼창 부르짖고 기도합시다.